반갑습니다. 신양균이가 전해드리는 사단법인 한국영화배우협회 역사 제8부 시작합니다. 한국영화배우협회 역사 제8부는 1982년부터 1984년까지 제23대, 그리고 1991년부터 1993년까지 제26대 두 번의 회장을 역임하신 최무룡 회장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무룡 회장님은 1928년 2월 25일 경기도 파주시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1999년 11월 11일 71세 나이로 별세하셨습니다. 다음은 최무룡 회장님의 생전에 출연하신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최무룡 회장님이 직접 감독 연출하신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수상 내역을 보시겠습니다.
한국영화배우협회 역사 제8부는 가수로, 배우로, 영화감독으로, 그리고 한국영화배우협회 제23대, 제26대 회장을 역임하신 최무룡 회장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